BTS 나는 군대다.
미국의 유명 프로레슬러이자 영화배우 또 동화작가로 활동중 인 존 시나가 미국의 한 토크쇼에 출연했습니다. 토크쇼에서 존 시나는 이번에 자신이 직접 쓴 동화책인 엘보우 그리스가 고정관념을 해체하고 아이들의 자아가치를 높이는 주제라고 전했는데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기부와 방탄소년단 이야기까지 이어졌습니다. 진행자인 트레버 노아와의 대화에서 존 시나는 방탄소년단의 팬인 아미로서의 자부심과 함께 기부 역시 방탄소년단과 아미들에게 영향을 받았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존 시나는 LA 소방관들을 돕기 위해 50만 달러를 기부했고 방탄소년단 아미들이 주도한 기부에도 참여하는 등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존 시나는 이것이 방탄소년단의 영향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.
Matching what BTS did and just stepping into the fray. And I wonder, like, what is it about?
진행자가 존 시나에게 인종차별 반대 운동에 100만 달러를 기부한 방탄소년단에 맞춰 기부를 하는 등 전 세계 이슈에 동참하게 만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었는데요.
The BTS Army matched BTS's $1 million donation. I am a member of the BTS Army <laughs> and was very glad to
존 시나는 나는 방탄소년단 아미입니다. 아미들의 기부에 일부라도 동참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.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 진행자가 존 시나에게 아미냐? 라고 묻자
So you're part of the BTS army.
Yeah, of course.
당연히 그렇습니다. 나는 아미인 것이 자랑스럽습니다. 라며 자부심을 드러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방탄소년단과 팬덤이 앞장서서 기부를 통해 세상을 바꾸는데 사용하겠다고 결심한 것입니다. 그 부분에 감명을 받았고 또 감동했습니다. 내가 기부를 한 것은 기쁜 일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공을 내가 차지할 수는 없습니다. 나는 그저 일부 동참했을 뿐입니다. 모든 공은 방탄소년단과 아미에게 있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존 시나는 지난 5월에도 신장암 투병 중인 7살의 어린 팬을 직접 찾아가 선물을 주며 용기와 희망을 전해준 바 있습니다. 존 시나는 그동안 여러 번 방탄소년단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는데요. 처음에는 그냥 랩을 듣고 음악이 좋았지만 어느덧 가사나 메시지가 의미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아미가 되었다고 합니다. 나를 사랑하라 라는 메시지 등 방탄소년단의 세계관에 감명을 받으면서 아미로서 활동하는 것에 자부심도 느낀다는 겁니다. 최애는 제이홉이라고 말하는 존 시나는 최근 미국 NBC 인기 프로그램 더 투나잇 쇼 스타링 지미 팰런의 특집 방탄위크에도 출연하기도 했는데요.
BTS love, that's all we do here. That's all we do.
존 시나의 행보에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. 저는 매우 감동받았습니다. 방탄소년단과 아미에 대해 친절하게 말씀해주신 존 시나에게 감사드립니다. 그는 뛰어난 연기자일 뿐만 아니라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.
방탄소년단과 아미에 대한 존 시나의 칭찬의 말을 감사로 기부합시다. 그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진심으로 용기를 주고 노력합니다. 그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. 세상을 좀 더 나아지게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존 시나, 방탄소년단, 아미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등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.